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11월 6일 수요일 상장 예정인 더본코리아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상장 전 최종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하고 NH투자증권 두 곳이었고요. 상장일은 11월 6일 수요일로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34,000원입니다. 최종 배정 결과 우리 사조조합 배정분에서 미달이 발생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초 배정이 60만 주였는데 최종 배정은 21만 2,266주만 됐죠. 즉 미달분이 발생한 겁니다. 이 미달분은 우선 일반 투자자에게 15만 주가 추가로 배정이 됐고요. 나머지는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배정분은 모두 배정이 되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50.36%입니다. 이 정도면 매우 높은 확약 비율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반영한 최종 유통하는 물량은 776억으로 전체 주식수의 15.78%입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매우 높지만 여전히 금액 자체는 많은 편입니다. 그러면 비례까지 청약 시에 본전하기 위한 매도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환불일 2일 청약 수수료 2,000원이었고요. 5% 금리의 마통을 이용하는 경우하고 3% 금리의 파킹 통장에 들어있는 여유자금을 이용하는 경우를 비교할 텐데요. 마통을 이용했을 때는 대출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이고요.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예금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입니다. 한국투자증권 기준으로 3,000주 5,100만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은 기본이 빵주고요. 한 주 받을 확률이 66.8%였습니다. 비례는 청약한 사람 모두가 두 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본으로 두 주 받을 확률이 33.2%, 한 주 더 받아서 세 주 받을 확률이 66.8%였습니다. 먼저 마통 이용했을 때 본전을 보면은 기본으로 두 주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23.5% 상승한 42,000원이 본전이 되겠고요. 한 주 더 받아서 세 주 받은 경우에는 15.7% 상승한 39,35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각각 15.3%, 10.3% 상승해줘야지 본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균등만 청약 시 본전입니다. 한국투자증권 기준으로 최소 청약인 10주 17만원 균등만 청약 시에 한 주 받을 확률이 65.9%였고요. 한 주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5.9% 상승한 36,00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목표 주가 세워보겠습니다. 최근 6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동일 등급 종목들의 상장일 주가가 저가는 플러스 66%, 고가는 플러스 115%였습니다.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최종 확약 비율이 매우 높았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은 한 더블을 목표가로 했겠지만 오늘 상장한 성우가 워낙에 충격적인 성적을 보여준 터라서 더본코리아는 보수적으로 목표가를 설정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제 목표가는 6개월 평균 데이터의 하단인 플러스 66%보다 조금 낮은 플러스 50%로 잡아보았습니다.
그러면 5% 대출 이용하고 청약 수수료 2,000원 내고 비례로 3,000주 청약 시에 플러스 50% 상승 시와 플러스 100% 상승 시의 수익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플러스 50% 상승, 즉 51,000원의 매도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18,000원, 35,000원 수익이고요. 균등만 청약 시에는 15,000원 수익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100% 상승, 즉 더블 68,000원의 매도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52,000원, 86,000원, 균등만 청약하면은 32,000원 수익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목표 주가 설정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더블 이상을 외치고 싶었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이 가득했기 때문에 플러스 50%로 목표 주가를 잡았습니다. 이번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상장일에 좋은 수익을 내주어야 됩니다. 만일에 더본코리아까지 폭망을 한다면은 11월 이후 공모주들 성적은 암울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러면 더본코리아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혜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